백악관이 처음부터 대통령의 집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있어? 뉴욕의 오즈굿 하우스, 필라델피아의 프레지던츠 하우스까지. 지금의 백악관은 무려 네 번째 대통령 관저였어. 일대 워싱턴이 직접 터를 잡고 아일랜드 출신 건축가가 유럽풍으로 설계. 하지만 정작 워싱턴은 한 번도 못 살아봤지. 이대 대통령 존 애덤스가 처음 입주했는데 그때는 벽에 페인트도 안 말랐을 정도. 그 후 천팔백십사 년 영국군이 워싱턴 디씨를 불태우며 백악관도 잿더미가 됐고 남북전쟁, 보수공사, 리모델링이 반복됐지. 그러다 삼십삼 대 트루먼 시절 피아노 다리가 천장을 뚫고 내려오는 사고 발생. 결국 외벽만 남기고 내부는 전부 철근 콘크리트로 재건. 지금 우리가 아는 백악관은 겉만 헐레일 뿐 속은 전부 시대의 흔적이야. 한 나라의 권력이 머무는 곳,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건 시간이 만든 역사라는 거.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.